자, 이맘때만 먹을 수 있는 오늘 풋마늘 김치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 풋마늘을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깨끗이 세척돼서 나와요. 요거는 깨끗이 다듬어 주시고요. 이 뿌리를 사용해서 김치를 담을 거예요. 요 부분 밑부분에 보면 여기 흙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떼어냅니다. 이 부분은 그대로 사용합니다. 세척해서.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밑부분 흙 있는 거, 요 부분만 이렇게 떼고 요 부분은 씻어서 얘네랑 같이 겉절이 김치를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풋마늘을 손질해 줄 건데요. 반을 갈라가서, 이게 풋마늘이 좀 맵거든요. 반을 갈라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겠습니다. 보세요. 한 7cm? 요 정도로 썰어, 반을 갈랐기 때문에 조금 길게 썰어 줄게요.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고운 고춧가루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숟가락 넣겠습니다. 자, 여기다 설탕 둘, 네 숟가락 들어갑니다. 자, 생강 가루인데요. 숟가락으로 따지면 한 3분의 1 숟가락? 이게 풋마늘이 한 단밖에 안 되거든요. 3분의 1 숟가락만 넣을게요. 자, 여기 매실 액기스 밥 숟가락으로 하나, 둘, 셋, 네 숟가락. 멸치 액젓이에요. 둘, 하나, 둘, 셋, 네 숟가락입니다. 국간장이에요. 국간장 동량입니다. 네 숟가락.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굵은 고춧가루가 조금 들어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숟가락입니다. 자, 이건 육수인데요. 제 육수는 따로 레시피 나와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숟가락입니다. 자, 소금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간 보시고 취향대로 소금 더 첨가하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 저는 풋마늘이 한 단밖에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간이 맞겠어요. 이 마늘이기 때문에 별도로요, 마늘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까 준비된 풋마늘 대놓고 뿌리도 깨끗이 씻어 뒀습니다. 얘네도 또 같이 섞어줍니다.
이제 버무려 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깨소금, 통깨나 깨소금 아무거나 가능하세요. 살짝살 뿌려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쉽죠? 풋마늘 김치. 요거 담아놨다가 여름 내내 드셔도 좋아요. 간단하게 빨리 담을 수 있는 풋마늘 김치 오늘 같이 해봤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